우리는 모두 세 가지 핵심 관계를 맺고 있다. 첫째는 자신과의 관계이고, 둘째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이며, 셋째는 세상과의 관계이다. 이 세 가지 관계 중 어느 것이 가장 중요할까? 두말할 나위 없이 자신과의 관계이다. 올바른 사람을 찾기보다는 자신이 먼저 올바른 사람이 되어야 하고, 다른 사람과 조화를 이루려 하기 전에 먼저 자신과 조화를 이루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러므로 최우선으로 자신과의 관계를 치유하고 강화해야 한다. 내적 관계를 완벽하게 구축하지 못하면 완벽한 외적 관계도 형성할 수 없다. 당신이 당신 자신과 강한 관계를 형성할 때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아지는 것이 사실이라면 당신의 모든 관계는 자신과의 관계를 얼마나 치유하고 강하게 만드느냐에 달린 것이다. 자신과의 관계, 자신의 내면이 반영된 것이 외적 관계, 외부 세계이다. 나 자신을 변화시킬 수 있어야만 내 모든 관계를 변화시킬 수 있으며 그때야 비로소 내가 강해질 수 있다. 더는 엉뚱한 사람에게 사랑을 쏟으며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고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라. 자신을 존중하는 법을 배워야 다른 사람을 존중할 수 있다. 외적 발전이 생기기 전에 항상 내적인 변화가 선행된다. 우리 자신을 얼마나 잘 알고 얼마나 소중히 여기느냐가 우리 삶의 모든 차원에 영향을 미친다. 우리의 문제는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문제이다. 모든 것은 에너지와 진동이다. 같은 진동끼리는 끌어당기고 다른 진동끼리는 서로 밀어낸다. 또 에너지는 결코 생기거나 파괴되는 것이 아니다. 지금까지 존재했거나 앞으로 존재할 모든 것은 지금 여기에 있다. 이 말을 과학적 관점에서 보면 당신이 추구하려는 사랑은 이미 존재하는 사랑이라는 것이다. 당신이 그 사랑의 존재에 대한 물리적 증거를 지금 관찰하지 못하는 유일한 이유는 당신이 추구하는 것과는 반대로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해왔기 때문이다. 당신 자신과는 물론 다른 사람들과 건강한 관계를 구축하려면 목표장과 끌림장을 창출하는 다음 세 가지 진동의 주파수를 높이고 그것과 주파수를 맞춰야 한다.
1. 자아상, 즉 생각. 2. 자존감, 즉 느낌. 3. 자신감, 즉 행동. 이 세 가지 진동이 어떻게 함께 작동하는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에 대해 좋은 감정을 느끼는 것이 중요하긴 하지만 그것이 당신에게 필요한 전부라면 자신에 대해 좋은 감정을 느낀다는 것은 그저 앉아서 좋은 느낌이야를 반복하며 시각화하는 것과 다를 바 없을 것이다. 마찬가지로 정상에 오른 사람처럼 행동해야 정상에 오를 수 있다고 말하는 섣부른 가르침에 따라 자신감에만 지나치게 집중하는 것은 이를 뒷받침할 자아상과 자존감이 없다면 바보처럼 행동하는 것에 불과하다. 그래서 세 박자가 중요하다는 것이다. 당신의 자아상, 자존감, 자신감, 즉 생각, 느낌, 행동이 계속 나란히 작동하게 해야 한다. 그래야 비로소 생각, 감정, 행동이 일관성 있게 조화를 이루면서 당신이 원하는 삶을 끌어당길 수 있다. 1. 자아상. 자아상이란 자기 자신과 세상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을 말한다. 대부분의 사람은 그들이 원하지 않는 것에 생각을 집중하기 때문에 그들이 원하지 않는 특징을 끌어당기게 되는 것이다. 에너지는 관심이 있는 곳으로 흐른다. 가령 당신이 불행해지고 싶지 않다고 계속 생각하면 어떻게 될까? 불행해진다. 그것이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이 작동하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항상 풍요와 번영만 생각하는 게 중요한 이유다. 사람들과의 관계도 마찬가지다. 당신이 사물을 현재 보이는 방식으로만 생각하고 느낀다면 자신이 창조하기로 선택한 것보다는 현재 존재하는 것을 더 많이 끌어당기게 될 것이다. 어려워 보이겠지만 현재의 모습에서 벗어나 당신이 현재 있는 곳이 아니라 당신이 가고 싶은 곳에 생각을 집중해야 한다. 그러니 좋은 사람들에게 집중하고 그들과의 관계를 함양하라. 당신의 자아상이 당신에 대해 가치가 없는 사람이라고 말한다면 또는 당신이 풍요롭고 즐거운 삶을 누리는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고 있다면 일시적으로 당신을 잘 대해주는 사람들을 끌어당길 수 있을지는 몰라도 당신의 근본적인 자아상이 결국 그들의 친절을 물리치고 나쁜 행동을 자극할 것이다.
그러나 반대로 당신이 자신을 회복하고 건강한 자아상을 구축하면 당신의 자아를 존중해주고 명예롭게 여기며 당신의 높은 열망을 지지하는 사람들을 끌어당기게 될 것이다. 2. 자존감. 마음은 자존감의 근원이다. 자존감은 우리 몸에서 감정의 중심으로서 우리가 우리 자신과 우리 삶에 대해 어떻게 느끼는지를 말해준다. 무릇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의 사람됨도 그러하니. 잠언 23장 7절. 심장수학 연구소의 연구원들에 따르면 우리의 심장은 인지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한다. 위에 인용한 잠언 구절을 단순한 은유가 아니라 문자 그대로 진리라고 생각하라. 실제로 당신의 감정이나 마음의 생각이 당신의 현실과 관계를 바꾼다. 또 양자 물리학의 최근 발견들은 일관된 감정이 당신 몸 주위에 에너지장을 만든다는 사실을 암시하고 있다. 이 에너지장을 튜브 타우루스라고 하는데 이것이 공명하는 모든 것을 끌어당긴다는 것이다. 이 에너지장은 몸에서부터 1.5m에서 2.4m까지 발산하는데 미래 사상가들은 양자면에서 수마일을 뻗어나간다고 생각한다. 당신의 삶과 결과를 바꾸려 한다면 이 사실을 명심하라. 이제 원하는 데에 도달할 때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 마음속 자존감을 들여다보라. 우리가 종종 좌절감을 느끼는 이유는 보이는 모습으로만 세상을 판단하기 때문이다. 많은 훌륭한 스승들과 전통적 가르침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가르치고 있음을 주목하라. 당신이 극복해야 할 가장 중요한 차이는 감정이다. 요컨대 현실에서 당신이 극복해야 할 차이는 물리적 영역보다 감정적 영역이 훨씬 더 크다는 것이다. 당신이 건강한 관계를 맺기로 선택했다면 당신이 갖고 싶은 감정과 현재의 감정과의 차이가 얼마나 큰지를 측정해야 한다. 예를 들어, 당신이 여자를 믿지 않는 남자 혹은 남자를 믿지 않는 여자라면 당신은 결코 사랑스럽고 베푸는 마음을 지닌 파트너를 끌어당기지 못한다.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따라서 당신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당신이 느끼며 살고 싶은 감정에 집중하는 것이다. 비록 어색하게 느껴지더라도 그 감정을 키워라. 그 감정을 계속 느끼며 익숙해져라. 그러면 어느 시점에서 그 감정이 습성이 될 것이다. 가장 중요한 것은 기쁨과 감사 느낌의 진동 영역으로 진입하는 것이다. 이것을 실행하다 보면 당신의 삶에 더 많은 풍요의 감정을 끌어당기게 될 것이고 결국 당신의 결과는 완전히 바뀔 것이다. 물론 행동을 취할 필요가 없다는 뜻은 아니지만 당신의 감정이 모든 행동을 주도한다는 것을 명심하라. 현재의 관계가 당신이 원하는 모습으로 완전히 바뀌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적어도 상심, 낙담, 불만족의 감정을 느끼지는 않을 것이다. 에너지는 관심이 가는 곳으로 흐른다. 당신이 지금 전폭적으로 사랑받고 싶고 사랑하고 싶은 감정을 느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가만히 앉아서 감정의 차이를 극복하라. 일말의 의심도 가져서는 안 된다. 당신이 이미 중대한 사랑의 관계를 맺기 시작했으며 환호하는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다는 감사와 확신의 깊은 감정을 느껴보라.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최우선임을 명심하라. 3. 자신감. 자신감은 관계의 부를 창출하기 위한 마지막이자 가장 두려운 단계이다. 우선 망설이지 말고 최대한 다른 사람에게 접근하며 대담하게 행동해야 한다. 당신의 행동은 당신의 현재 모습이 아니라 당신이 되고자 하는 사람과 가고자 하는 목표와 완전히 부합되어야 한다. 에머슨은 이렇게 말했다. 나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잃는다면 우주가 나에게 불리하게 움직일 것이다. 당신은 결과를 의심하지 말고 자신이 처한 현실의 공동 창조자로서 자신감 있게 행동해야 한다. 우리는 앞서 당신의 행동이 당신이 참여하기로 선택한 우주를 결정한다는 것을 설명했다. 당신의 현재 결과는 과거의 생각, 감정, 행동의 결과에 불과하다는 것을 기억하라. 과거의 생각, 감정, 행동이 오늘 당신의 현실에 나타날 수 있지만 당신이 똑같이 행동하지 않는다면 당신의 내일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
현재의 모습이 어떠하든 당신의 목표에 집중하고 당신이 원하는 것에 관심을 쏟아라. 당신의 제한 파동을 선택하고 최선을 다해 그에 올라타라. 그리고 깊은 감사의 마음을 끊임없이 품고 생각하라. 그러면 당신이 추구하는 좋은 관계가 우주의 법칙에 따라 당신에게 메아리로 되돌아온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최고의 관계는 비슷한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끼리의 관계이다. 우리 곁에 친구, 배우자, 파트너는 좋든 나쁘든 그저 그렇든 그들은 우리를 반영한다. 관계가 잘 풀리지 않는다면 그 이유가 아무리 복잡하다 하더라도 기본적인 차원에서 에너지가 일치하지 않기 때문이다. 진동이 맞지 않는 것이다. 사람들이 이 문제를 거론할 때 흔히 공감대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는 맞는 얘기다. 당신이 진동수가 낮은 사람을 끌어당기고 있다면 당신의 진동수가 낮다는 뜻이다. 본질적으로 우리는 자신의 이상형을 찾는 경향이 있다. 당신 자신의 주파수를 높여보라. 당신이 끌어당기는 사람들의 수준이 얼마나 높아지는지 알고 놀랄 것이다. 조화로운 부는 당신의 진동을 높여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당신의 삶으로 끌어당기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그것은 내면의 일이다. 우선 당신이 당신 자신을 어떻게 대우하느냐가 세상이 당신을 어떻게 대우하게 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본보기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라. 다른 사람들은 당신이 자신을 대우하는 것보다 더 낮게 당신을 대우할 수 없고 대우하지도 않을 것이다. 당신이 자신을 잘 대우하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들도 당신을 잘 대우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당신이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당신이 성장해야 하는 것처럼 더 많은 사랑을 받으려면 성장해야 한다. 당신이 적절한 파트너를 끌어당기고 싶다면 당신 자신의 운명을 통제하고 내면이 외면보다 우선이라는 접근 방식을 수용하고 새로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성장해야 한다. 그러면 그와 비슷한 진동을 가진 사람을 끌어당길 수 있을 것이다. 더는 엉뚱한 사람에게 사랑을 쏟으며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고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라.